그런데 폭탄 협박, 살인 예고, 이런 허위 협박글 범죄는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협박글 하나에 수많은 경찰이 투입되고 시민들은 불안과 불편을 겪게 되지만 솜방망이 처벌에 모방 범죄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대책은 없는 건지 황찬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칠 일 서울 성북구 성신여대에 군경이 출동하고 학생과 교직원 수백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학교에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했다는 협박 메일이 발송된 건데 네 시간에 걸친 수색작전 끝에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유월에도 강남의 한 입시학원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 탓에 새벽에 경찰특공대까지 출동했습니다. 곳곳에서 잇따르는 허위 협박글 범죄에 시민들의 불안감과 함께 강한 처벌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를 특정해서 칼부림을 하러 가겠다 이런 글이 올라온 적도 있는데 그때는 진짜 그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할 정도로.
하지만 처벌 수위는 솜방망이에 그치고 있습니다. 앞서 인천 부평과 서울 대림역 살인 예고글 작성자들과 한티역 칼부림 예고범 모두 징역형 집행유예 선고에 그쳤습니다. 공중협박죄가 신설된 지난 삼월부터 지난달까지 관련 혐의로 마흔여덟 명이 검거됐는데 구속된 피의자는 네 명에 불과합니다. 공권력 낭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지만 최근 삼 년간 경찰청 차원에서 허위 협박글 게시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한 건 세 건뿐입니다.
공중협박죄가 도입됨으로 인해서 협박죄가 형량으로 치면 되게 가벼운 형량의 축에 속했는데 앞으로는 좀 형량이 강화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국가 행정력 손실에 대한 원칙적인 구상권 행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MBN 뉴스 황찬민입니다.